뷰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한 소개해볼 건데 선생님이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선생님도 게임 좋아해요. 그래갖고 오늘은 바로 엄청 커다란 배예요. 오, 저기 보이시나요? 이거 엄청 커다란 배. 와, 멋있다. 이거, 어, 이거는 영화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어, 그 배를, 그 배를 모양으로 해서 땄습니다. 어, 이거 사진 잘 보고 이렇게 했어요. 어, 여기 음, 거미줄도 있고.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면은 일단은 식당이 먼저 나오네요. 여기는 식당. 아, 저기 안녕하세요. 많이 들어오세요. 이렇게 경치를 감상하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답니다. 일단 여기를 올라가면은 호텔이 나옵니다. 여기 호텔이 나와요. 오, 여기 호텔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치도 감상할 겸 이렇게 보는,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 층은 호텔인데 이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있어요. 이 창문도 볼 수 있고 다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볼 수 있고 다음 삼 층은 뱃머리입니다. 이렇게 뱃머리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어, 해진다. 노을도 있는데 노을 보기 전에 여기, 여기는 배를 운전할 수 있는 조타실이 있어요. 배를 운전하는, 배를 운전하는 곳이 조타실이라고 하는데, 오, 이렇게 조타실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짜잔! 이렇게 노을을 봐야 제맛이죠. 오, 이렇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어떠나요? 오늘의, 오늘의 엄청나게 커다란 배. 그럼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럼 퓨바! 오!